네, 안녕하세요. 마린골프의 마린입니다. 오늘은 제가 레슨을 하지 않고요. 특별 게스트를 좀 초대를 했습니다. 오늘 게스트는요, 2017년도에 대전에서 열리는 GTOUR 스크린 대회에서 우승하신 김재만 프로님을 모시고 한번 오늘 레슨을 한번 받도록 하겠습니다. 재만 프로님. <laughs> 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예.
저랑 되게 친한 지인 형님이세요. 제가 그 골프를 정말 정말 저 한 막 20개 오버 막 이렇게 쳤을 때 형님 봤죠?
네. <laughs>
<laughs> 지금 저 한참 그럴 때 이제 형님을 뵀는데 지금까지 그래도 한 몇 년 동안 이렇게 같이 알고 지내는 지인 형님이시고요. 그리고 지금도 아직 현역으로 지금 대회 준비하시는 프로님이십니다. 요즘 근황은 좀 어떠세요?
그냥 잘 지내고 있어요. 예, 레슨하고, 예, 시합 준비도 이제 좀 하고, 예, 이제 필드도 좀 요즘엔 좀 자주 나가고, 예, 그러고 있습니다.
대회가 또 언제 있으시죠?
7월 초에 있어요.
7월 초요.
예, 예선이 7월 중순부터 예선하고, 예, 시합은 7월 초에 있고.
그러면 또 계속 연습하셔야 되겠네요.
네, 이제 연습 들어가야 되죠. 예.
근데 뭐 레슨 하시랴 연습하시랴 힘드시겠어요.
예, 그게 조금 힘든데, 그래도 뭐, 하려면은 해야 되니까, 예.
<laughs> 요즘에 워낙 잘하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예, 너무 많아요. 요즘 뭐 스크린 잘 치시는 분들 너무 많아가지고, 예.
네.
아, 쉽지 않더라고요. 예, 예선 통과하기도 쉽지가 않아요.
<laughs>
예.
그때 우승하셨을 때 당시에는 몇 분이 도전하셔서 우승하신 거죠?
제가 그때 2017년도 했을 때 매치 플레이였어요.
매치 플레이
예, 매치 플레이 64강부터 해가지고, 예, 결승까지 해가지고 결승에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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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토너먼트로. 더 떨리고 더 힘들지 않나요, 그게?
맞아요. 근데 그때는 어떻게 너무 잘 치더라고요, 제가.
그냥 한 번 지면 탈락인 거죠.
예, 한 번 지면 탈락이니까.
그럼 강심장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예, 예. 아, 그런 것 같아요. <laughs>
<laughs> 근데 또 인터뷰 하시는 거 보니까 또 수줍어 하시는데?
예, 예.
강심장이 아니신데?
이렇게 유튜브 오랜만에 찍어가지고, 예, 예.
<laughs> 아, 그러세요? <laughs>
<laughs> 떨리는 것 같아요.
제가 우리 김재만 프로님 우승할 때 당시에 그 유튜브 영상이 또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제가 링크로 한번 걸어 드릴 테니까 그것도 한번 좀 구독 좀 한번 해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제가 재만 프로님한테 부탁드리고 싶은 게 아마추어 분들이 그 우드랑 퍼터를 좀 잘 못 치세요.
네.
네, 그리고 보통 유튜브 영상 보면은 드라이버나 아이언 영상은 되게 많은데 우드 영상이나 퍼터 영상은 별로 없거든요.
음,
그래서 오늘은 제가 알기로 그 우승할 때 당시에 우드랑 퍼터를 엄청 잘 치셔가지고 우승하셨던 걸 제가 기억을 하거든요.
음, 예. 그 당시에는.
<laughs> 그 당시에는 퍼터 진짜 잘 치셨잖아요.
예, 2010에 그때는 너무 잘했어요. 저도 생각해서 잘 쳤는데 요즘 잘 안 돼요.
네. 그래서 오늘은 그 퍼터를 잘 치는 방법, 그리고 또 초보자분들이 어쨌든 퍼터를 좀 잘 치셔야 되니까 퍼터 잘 치는 방법, 그 다음에 우드 잘 치는 방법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레슨을 좀 한번 부탁드릴게요.
예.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자, 프로님, 그러면 지금 우드샷 좀 한번 좀 보여주시겠어요?
네. 네.
그 몇 번 우드죠?
자, 3번 우드 스푼입니다.
3번 우드.
예.
몇 메타 정도 보세요?
230m.
230m 정도? 한번 좀 보여주십시오.
네.
오, good shot.
잘 맞았네요.
완전 똑바로 갔네요.
아, 230.
230.
네.
오, 정확합니다. 이 우드로도 드로우 페이드 다 치시잖아요.
네. 페이드.
한번 보여주세요.
네, 한번 보여드릴까요?
<laughs> 자, 일단 드로우 먼저.
예.
드로우 치는 방법 잠깐 한번 설명 좀 해주시면서 한번 좀.
드로우는 뭐 많이들 아시다시피 페이스는 그대로 두시고 페이스를 내가 휘는 방향으로, 예, 휘는 방향으로 왼쪽으로 살짝 두시고 스탠스만 살짝 이렇게 열어주시는 거예요.
네. 네, 아, 휘는 방향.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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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니, 닫아주시는 거예요.
아, 닫아주시는 거고,
예, 예. 그래서 in, out으로.
In out으로.
예.
네.
당기면 안 돼요. In, out으로 이렇게 돌려줘야 되는데 당기면 슬라이스 납니다.
네. 아, 스탠스를 그렇게 서도 땡기면 슬라이스 난다.
예, 예, 그럼요. 예, 당기면 슬라이스 나니까, 예, 가볍게.
네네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드로우가 걸린다.
네네. 그렇죠.
오케이. 그러면 이번엔 페이드 한번 또 알려주시면 가볍게. 자, 이번엔 페이드.
페이드는 마찬가지로 휘는 지점을 페이스를 거기다 맞춰놓고 내 몸만 정렬을 왼쪽에 보시는 거예요.
네. 많이 오픈 하시는구나.
예.
네, 네.
원래 오픈 스탠스에서, 예, 훨씬 더 많이 보는 거죠.
네네네. 네.
훨씬 더 열리게.
네.
자, 이거는 아까 말했듯이 이렇게 돌아가면은 똑바로 가니까 그대로 살을 열리게 당겨 주셔야 돼.
열리게끔 해서 당겨줘야 된다.
예, 예. 이렇게 안으로.
안으로.
네.
중앙으로 갔어.
예.
아, 왼쪽을 봤는데 중앙으로 갔어요.
그렇죠.
알겠습니다.
자, 그럼 보통 우리 아마추어들이 슬라이스가 좀 많이 나는 편이잖아요.
그렇죠. 슬라이스.
근데 우리가 이제 그 필드에 나가서 처음에 딱 우드를 딱 쳤는데 슬라이스가 나.
네.
아니면 내가 연습장에서 계속 했는데 슬라이스가 난 상태에서 <laughs> 필드를 갔어.
네.
근데 우드 칠 일이 딱 생겼어.
네. 아, 예.
그럼 어떤 그 루틴을 가지고 하면 응급 처방이 좀 가능할까요? 슬라이스 나시는 분들. 네, 응급 처방.
그러니까 슬라이스 나는 경우는 딱 한 가지예요. 열리는 거예요.
열린다.
네. 아까 말했듯이 손이 당기면 열리듯이
네.
몸이 가도 열리고, 네. 손이 가도 열리고, 예. 그러니까 이걸 잡아두고 일단 팔이 휘둘러준다는 느낌만 가지세요.
아, 그러니까 슬라이스는 무조건 몸이나 손이 먼저 가버리면 열릴 수밖에 없다.
그렇죠, 그렇죠. 헤드가 못 따라오니까.
헤드가 늦을 수니까.
네네.
그래서 그럴 때는 응급 처방을
자, 팔로 친다.
팔로 친다.
예.
느낌이 팔로 친다.
그러니까 여기서 발이 제자리로 온다. 여기서 똑바로 내린다가 아니고 여기서 제자리 온다.
네. 제자리 온다.
자, 야구 스윙 하듯이 하나 제자리. 뒤에서 제자리. 예. 여기서 이렇게 가면 열리죠?
그렇죠.
예, 열리니까 슬라이스 나겠죠?
네네.
그래서 여기서 바로.
헤드를 바로 보낸다.
예, 바로, 바로. 여기서 바로. 요 연습을 하는 거예요. 숙여서 똑같이.
그 대부분 막 세게 치려고 스피드가 좀 막 엄청 더 빨라지지 않나요?
그렇죠? 그러면 슬라이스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세게 친다고 생각하지 말고 헤드가 제자리 온다만 생각하면은 예, 세게 쳐도 공은 똑바로 갈 겁니다.
네.
한번 해볼까요?
아, 네, 네, 네.
예. 자, 여기서 백스윙을 하고 여기서 바로 온다.
<laughs> 너무 똑바로 가는데요?
예. 이게 제가 팔로 치는 느낌이고, 예.
팔로 치는 느낌.
그래서 별로 티가 안 나죠?
아, 네, 별로 티 안 나요.
예.
그러면 이제 훅 나시는 분들, 훅 나시는 분들.
아, 훅이 제일 어려운데, 예, 훅이 어려워요.
아, 훅이 어려운가요? <laughs>
훅은 내가 훅이 나는지 모르잖아요, 원래.
네.
훅은 다 손, 이렇게 가는 거예요. 헤드가 이 손목이 이게 먼저 이렇게 풀리는 거거든요.
먼저 풀려서
그렇죠. 이 손목이 아까는 이렇게 제자리로 온 게 아니고 손목이 이렇게 앞으로 조금 너무 빨리 풀린 거죠.
그 보통 막 쫙 가다가 마지막에 막 꼬랑지 막 이렇게 왼쪽으로 훅 나는 경우들 있잖아요.
예, 그것도 거의 그런 이게 빨리 감겨서 그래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샤프트가 좀 약하거나, 예, 좀 강한 걸 쓰면 조금 나아지고, 이런 분들은 훅이니까 몸을, 그렇죠.
손목이 빨리 풀려서. 네. 임시방편으로.
임시방편으로 몸을 많이 밀어야 돼요. 예, 슬라이스가 나게끔.
아, 몸을 밀어. 아, 그래요?
그렇죠. 슬라이스가 나게끔 치다 보면은, 그렇죠.
야, 이거 필드에서 하기 쉽지 않을 것 같은데?
그래도 어떻게 해요? 예, 그냥 몸이 체중을 많이 밀어주고 친다 생각하면은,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어차피 손목이 풀리니까,
예. 그러면은 임시방편으로는 똑바로 갈 겁니다.
임시방편으로.
예, 예, 예.
한번 칠 수 있나요?
몸을 내가 이게 먼저 풀어지니까 이거 풀어지기 전에 몸을 많이 미는 겁니다.
쳐보실 수 있을까? 네, 네.
그러고 나서 손목을 똑같이 풀어주면은
또 똑바로 가네요.
그렇죠. 비슷하게 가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결론적으로 몸하고 헤드하고 플러스 마이너스 잘 맞춰야 된다는 얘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아까 말했듯이 여기서 제자리인 거예요. 여기서 뭔가 이렇게 당기는 느낌이 아니고 여기서 탕, 뒤에서 탕.
그러면 우드는 약간 드라이버 치는 식으로 치는 건가요?
네.
아이언 치는 식으로 치는 건가요?
아이언 치듯이 치다 보면은 채가 길기 때문에 채가 못 따라가요.
네.
그래서 드라이버 치는 식으로 치는 게 조금 더 맞을 겁니다.
드라이버는 보통 우리가 뭐 찍어서 쳐라, 쓸어서 쳐라, 뭐 뒤에서 쳐라, 앞에서 쳐라 이런 말들이 많거든요.
네. 예. 네. 네.
그 우드는 그래도 프로님이 생각하신,
그거는 사람마다 다 다른 거죠. 어떤 사람한테 아까 말했듯이 슬라이스 나는 사람한테는 몸이 나가면 안 된다고 얘기하고, 훅이 많이 나는 사람한테는 몸이 나가라고 얘기하는 거하고 똑같은 거니까 사람마다 다 다른 겁니다.
네네네. 네네네.
그러니까 이 사람한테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는 거고, 그러니까는 그 사람 맞춰가지고 얘기하는 게 다 달라질 수 있으니까. 네.
근데 보통 GTOUR 대회 하실 때 보니까 그 프로님들은 드라이버 티샷 잘 안 하시고 우드 티샷 많이 하시는 것 같던데.
네. 우드 티샷 많이 하고 아이언 티샷 많이 하고 2번 아이언 티샷.
아이언 티샷 많이 하는, 그죠?
네.
그게 더 정확하니까 그렇게 치시겠죠?
그렇죠. 네.
혹시 2번 아이언도 있으신가요? 아, 2번 아이언 한번 볼 수 있을까요?
네, 있어요. 네.
보통 또 우리 아마추어 분들이 5번, 6번, 7번이 거리가 같다라고 <laughs> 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세요.
네, 맞아요.
그리고 아예 나는 4번 아이언도 없어 이런 분들도 많이 계시거든요.
예.
그 롱아이언 치는 법도 한번 좀 알려주세요.
일단 아까 우드하고 비슷하듯이 공을 숏아이언 치듯이 뭔가 탁 찍어 친다고 생각하면 이건 잘못된 겁니다.
네. 아, 롱아이언은 찍어 친다는 느낌으로 치면 안 된다.
예. 뭔가 뒤에서 이것도 똑같이 뒤에서 휘둘러줘야 돼요.
지나가는 쓸어치는 느낌.
예. 여기서 제자리 오면서
휘둘러지는 느낌.
예, 휘둘러주는 느낌이 제일 중요한 거죠.
찍는 건 아니다.
찍으면 열립니다. 예, 찍으면 손이 이렇게 가기 때문에 열려요.
아, 네.
예, 그래서 아까 말했듯이 여기서 제자리 오는 느낌으로 몸을 돌면서 치는 거죠.
2번 아이언은 몇 정도 보세요?
한 210 정도? 예.
210 정도.
한번 쳐볼까요?
네. 아, 세상 똑바로 갑니다, 지금.
<laughs> 잘 맞았어요.
<laughs> 정확히 210. 와, 좋은데요. 이게 혹시, 이게 드로우 치거나 페이드 치기 더 수월하죠? 아이언이 확실히.
아무래도 그렇죠.
아무래도 그렇죠.
예.
짧게 드로우 한 번, 페이드 한 번만 더 보여주시고.
이것도 똑같죠?
네네. 한번. 역시 프로님의 레벨은 다르다라는 걸 한번.
드로우가 잘 안 먹네요.
네.
뭔가.
야, 그래도 약간 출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왔습니다.
네.
자, 다음은 페이드. 너무 똑바로만 가시는 거 아닌가요? <laughs>
페이드.
네.
아우, 왼쪽 출발해서 오른쪽으로.
예. 아, 페이드.
야, 이렇게 많이.
잘 먹었네요.
그러니까요. 이게 여러분들이 이게 지금 이 영상으로 보셔서 그렇지 천막이 찢어질 것 같습니다. 진짜로. 이게 <laughs> 파워가 정말 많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일단 우드랑 2번 아이언 레슨 영상 보여드렸고요. 다음에는 그 퍼터도 잠깐 저희가 잠깐 배워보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